2018년 2월 15일 설명절이 시작되어 고향집에 내려왔다. 간만에 보는 친척들이 반갑지만 지금 내가 두려워하는 건 바로 사촌동생. 집에 오는 시간 동안 핸드폰은 이미 방전됐지. 컴퓨터는 단 한 대. 저것을 정당하게 차지할 방법은 2인용 게임. 처음엔 슬슬 봐주다가 이겨버리면 패배감에 젖어 떨어져 나가겠지. <laughs> 그래, 크레이지 아케이드라면 알려주기도 쉽겠군. 그래 그래, 걸려들었구만. 들어와라. 이거 봐. 물풍선을 놓고 이게 터지면 상대방이 물에 갇히는 거야. 그리고 빵야! 오! 그래, 이제 알겠지? 이기는 사람이 컴퓨터 하기다. 응. 뭐야? <laughs> 이제 하는 법 알겠지? 그럼 진짜 간다. 응. 이 사기꾼! 야! 야!
아이, 다 큰 애가 뭐 동생한테 그래. 이리 와서 일이나 해.
이 사기꾼아! 아!
<laughs>